시퀀스를 만들기 위하여 New Item을 클릭하고 시퀀스를 선택합니다. Preset에서 디브이씨 Pro 에이치디 천팔십 아이 육십을 선택하고 오케이합니다. Type Tool을 선택하고 프로그램 모니터를 클릭한 후 필요한 내용을 타이핑하고요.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텍스트를 상단에 배치합니다. Effect Control 패널의 텍스트 옵션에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를 지정합니다. Fill에 체크 해제하고 Stroke에 체크하여 외곽선 텍스트로 만들고요. Stroke Width 수치를 증감시켜서 테두리의 굵기를 정하세요. 여기서는 팔로 설정하겠습니다. 텍스트 항목의 꺽쇠를 클릭하여 옵션을 닫고 텍스트 항목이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C 키를 눌러서 복사하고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텍스트 항목이 두 개가 됩니다. 아래쪽 텍스트 항목의 꺽쇠를 클릭하여 옵션을 펼치고 Fill에 체크하고 Stroke는 체크를 해제하세요. 그리고 꺽쇠를 클릭하여 옵션을 닫아둡니다. 두 번째 텍스트 항목이 선택된 상태에서 Toolbox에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텍스트 하단에 박스를 그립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요. Effect Control 패널에서 Shape 공일 항목을 텍스트 항목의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순서를 바꿔주세요. Effect 패널에서 Wave Off라고 검색하고 효과를 Effect Control 패널의 Shape 공일 항목 위로 드래그하여 효과를 적용합니다. Wave Height 수치를 조절하여 물결의 높이를 결정합니다. 여기서는 이십으로 하겠습니다. Wave Height 스탑워치를 클릭하고 이 초로 이동한 후 영을 입력합니다. Wave Width 수치를 조절하여 물결의 너비도 결정하세요. Shape 공일 옵션을 펼치고 Position 스탑워치를 클릭합니다. 이 초로 이동하고 포지션의 오른쪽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하여 박스를 텍스트와 겹치도록 배치합니다. 위에서 두 번째 텍스트 항목의 옵션을 펼치고 Mask with Text에 체크합니다. 이제 클립을 우클릭하고 Nest로 중첩한 후 크기, 위치 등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면 됩니다.